제너럴 모터스가 미국 공장에서의 가솔린 차량 생산 능력을 크게 강화하기 위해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GM은 미시간과 오하이오 두 개 부품 공장에 총 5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한다고 밝혔으며, 이는 특히 대형 SUV와 픽업 트럭 생산 확대를 위한 전략적 조치입니다. 이번 투자는 오하이오 파르마 메탈 센터와 미시간 로물루스 프로펄션 시스템 공장으로 배분됩니다. 파르마 메탈 센터는 클리블랜드 인근에 위치한 GM의 핵심 금속 부품 공장으로 연간 1억 개 이상의 부품을 생산하며 하루 400톤 이상의 철강을 처리하는 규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GM은 이번 투자를 통해 첨단 기술 도입, 생산 설비 개선, 직원 교육 강화 등을 추진해 생산 능력을 더욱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GM 글로벌 제조부문 수석 부사장 마이크 트레보로우는 이번 투자는 단순한 설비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직원 여러분에 대한 투자라며 GM의 성공은 현장에서 차량을 만드는 제조팀 덕분이며 앞으로도 최고의 작업 환경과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GM은 또한 미시간 로물루스 공장에 3억 달러를 투자해 10단 자동 변속기 생산량을 확대합니다. 해당 변속기는 GM의 핵심 라인업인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쉐보레 실버라도, 서버번, 타호 등에 탑재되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이번 발표는 GM이 최근 몇 년간 추진해온 가솔린 차량 생산 강화 전략의 연장선이며, 전기차 수요가 주춤해지는 시장 흐름 속에서 내연기관 차량에 대한 소비자 선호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GM이 지금까지 확정한 가솔린 관련 누적 투자 규모는 총 55억 달러에 이릅니다. GM에게 픽업트럭과 풀사이즈 SUV는 가장 높은 수익성을 가진 핵심 모델들입니다. GM이 부품 공장을 직접 강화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핵심 부품 수급이 안정되지 않으면 생산량 확대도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투자는 가솔린 차량의 꾸준한 수요에 대응하면서 미국 내 제조 경쟁력을 유지 강화하려는 GM의 전략적 판단으로 평가됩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기어였습니다.